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경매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음, 지금 포털에 많이 거론되고 있는 영등포의 원룸 R하우스에 대해서 제가 기사를 읽으면서 아, 몇 가지 좀 설명을 해드리면 좋을 것 같다는 그런 부분이 있어서 오늘은 이 얘기를 좀 드리고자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그 전 세입자들 중에 많은 수의 사람이 음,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한 상태에서 이제 그 뭐지 이사를 가야 되는, 이제 강제집행을 당해야 되는 상황에 내몰렸다. 또 두 번째로는 거기에 대출이 신탁회사와 대출이 있어서 그 계약하는 과정에서 공인중개사의 설명과 이걸 들었지만 잘 알지 못했다. 이해를 못했다. 또 세 번째로는 어, 본인이 전세 살고 있는데 어떻게 계약서가 월세로 이제 허위로 써, 쓰여졌고 그거를 그냥 그 사실관계 확인도 안 하고 새마을금고 대출이 이뤄졌다. 뭐 그런 얘기를 들어봤을 때 제가 뭐 그거 정확하게 그 건물 등기를 확인해 본 건 아니지만 이제 일 순위 신탁 대출이 있고 그 위에 그 뒤에 이제 새마을금고 담보대출이 있었던 것 같고, 그 사이에서 새마을금고에서 대출해줄 때 그 들어와 있는 세입자들이 전세인지 월세인지 확인도 하지 않고 대출을 해줬다. 뭐 그런 내용인 것 같아요. 근데 아, 제일 중요한 것은 이게 신탁 대출이 원래 있었다라는 사실인데, 이게 신탁이라는 개념을 일반인들이 잘 이해를 못하고 그 신탁 대출이 있은 후에 들어온 세입자들, 그 이후에 은행, 이렇게 이제 큰 그림을 보자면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원래 그 뉴스에서 포, 포커스를 맞추는 뭐 보증금만 받고 뭐 그 거의 뭐 대, 대출과 집값이 거의 비슷한 상태에서 넘겼다. 이거는 논외로 하고, 그거는 그 당사 매도자 매수자 간의 계약이 맞다면 그 뭐 잔금을 못 준 상태에서 뭐 계약 어, 집 담보 등, 저기 등기부를 넘, 인, 뭐야 저기 소유권을 넘겨줬다. 이런 거는 사실 이 사건에서 논외고, 이 영등포 원룸의 R하우스라는 곳의 기본적인 핵심은 신탁이 뭐냐. 예. 신탁이 있는 물, 어, 신탁 대출이, 신탁회사에 그 대출이 있는, 신탁 대출이 있는 담보 물건이 이자가 연체되면 그때는 이제 공매로 진행합니다. 근저당권 대출이 있는 경우에는 만약에 이자 연체가 됐을 때는 이제 경매로 진행하는데, 신탁 대출이 있는 물건에 연체, 이자가 연체가 있을 때는 공매로 진행한다. 경매와 공매는 그 기본적인 그 절차에 흐르는 그 법 자체가, 공매는 국세징수법에 의해서 진행되고 경매는 민사집행법에 의해서 진행되기 때문에 그 진행과 그 절차에 대해서 좀 숙지를 하셔야 되고, 용어가 물론 낯섭니다. 낯설고 그게 지금 누가 집주인이냐, 예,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사실 좀 헷갈릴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게 등기부를 떼보면, 신탁대출이 있는 물건의 등기부를 떼보면 소유자는 이제 위임했다. 예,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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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신탁회사에 위임자로 나오고 소유자로 나오지 않고 그게 이제 또 신탁회사가 나오기 때문에, 그러면 신탁회사를 소유주로 볼 것이냐, 이렇게 이제 좀 헷갈리거든요. 보면서 그 기사 내용에 보면 신탁회사에서 보증금을 돌려받을 수 있다라는 공문을 보내온 걸 봤다라고 하는데, 그 부분도 사실은 음, 좀 안타까운 부분이 있어요. 왜냐하면 임대차 보호법을 이해를 못했다. 그 신탁회사에서 뭐 어떤 공문을 뭐, 뭐 몇 장을 보내줬다 하더라도 이게 이제 배당 순위, 배당에서 내가 보호받을 수 있는 임차인, 임차인인가에 대한 어떤 이해를 좀 하셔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공인중개사가 뭐 아무리 설명을 했더라도 기본, 가장 기본은 임대차 보호법을 이해해야 된다. 임대차 보호법이 사실은 임차인을 보호하려고 만든 법인데 임대차 보호법에 대한 숙지를 하셔야 된다고 저희가 방송에서 아주 여러 번 말씀드리는데, 이 물건, 이, 이 사건의 핵심도 임대차 보호법이에요.
맞아요.
내가 돈을 주고 들어갔는데 경매나 공매로 진행됐을 때 내 보증금을 다 돌려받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한다.
맞아요. 그러니까 임대차 보호법에 이게 순위 날짜를 이 저도 그 기사를 읽어봤는데 아마 부동산에서 그 공문을 좀 이해를 잘못한 것 같더라고요.
네. 그렇죠. 부동산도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 이해를, 왜냐하면 이게 공매까지 진행돼서 배당까지 간 거를 안 해본 부동산이 더 많을 거거든요. 왜냐하면 대부분의 문제, 부-, 원룸은 경매나 공매가 안 넘어가기 때문에.
그렇더라도 기본적으로 임대차 보호법을 기준으로 이게 이해를 그 부동산에서 했어야 되는데 그 사람들이 보내는 음, 신탁회사에서 보낸 공문만 그걸 공문만 기준으로 해서 이야기를 했, 하면은 신탁회사에서는 당연히 원론적인 이야기 하죠.
그렇죠. 왜냐하면 우리보다 먼저 들어온 세입자들은 우, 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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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다.
들어온 사람은 준다. 예.
그 말이에요. 근데 그 이후에 들어온 사람은 어떡할 거냐.
그런 이야기가 없는데 그거를 그거를 그 사람 이제 부동산에서 그 세입자들한테 자기 입장에서 자기가 아는 상식으로 이야기를 한 거죠.
예, 없단 말이에요. 그렇죠.
근데 그런데 시, 임대차 보호법을 알았는데 이 사람이 신탁법을 모르는 거죠.
근데 일단 신탁대출이 나갈 때 신탁대출을 어떤 경우에 받냐. 우리가 만약에 근저당권 대출보다 신탁대출을 더 받으려고 신탁대출을 말, 말하자면 신탁대출이 있다는 거는 대출을 최대한 더 이제 임대차 보호 최우선 변제 금액만큼 더, 더 확보해서 대출을 잔금 치르는 시점에 받기 위해서 신탁 대출을 받기 때문에 신탁 대출이 있는 부동산에 이제 저기 그 월세를 사시던 그 뒤에 들어가신 분들이 만약에 집주인하고 계약을 한다.
근데 이거는 임대차 보호법하고 임대차 보호법하고 신탁법하고 둘이 충돌을 하거든요.
신탁하고 계약을 하지 않은 경우 임대차 보호법의 보호 대상이 아니다. 충돌하죠. 예.
그런데 임대차 보호법하고 신탁법이 충돌했을 때는 어, 신탁법이 우선이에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이게 그 그러니까 전세자금 전세 올전세 들어갈 때 올전세 들어간 사람이 들어가는 시점에 그 집에 이제 국세에 대한 어떤 체납이 부과돼서 연체가 돼 있었다면 그 물건이 만약에 공매로 진행되면 국세징수법에 우선하기 때문에 채, 임대차 보호법이 더 충돌하는 거죠.
우선하죠. 아, 아니, 동, 동, 둘이 같이, 같은 법이죠. 그러니까 임대차법하고 공세징수법이 충돌을 해요.
충돌하죠.
그러면 충돌한다는 거는 날짜를 따져야 된다는 소리예요.
근데 그때 날짜는 세금 부과된 그 시점에 예, 최초 고지한 시점을 해버리면 늦다 이 말이야.
최초 고지, 고지서 발급에. 예, 그렇죠. 세입자가 이제 지는 거죠.
세입자가 진단 말이에요.
후순위가 돼버리는 거죠.
예. 그래서 이게 공매로 매각되냐 경매로 매각되냐에 따라서 좀 어, 희비가 엇갈릴 수 있어요.
공매 조금, 조금 적용이 달라지죠.
네, 적용하는 법이 달라집니다.
네.
그러니까 이런 이런 아, 일반적으로 어, 여기 원룸에 사는 사람들은 대부분 사회 초년병들이고,
그러니까 국유재산 특별법, 매각 특별법하고 임대차 보호법하고 부딪히는 경우인데, 그럴 때는 항상 날짜를 따져야 돼요.
네,
그리고 누구하고 계약했느냐, 계약 주체.
그렇죠. 누가 누구랑 계약했냐.
예.
근데 신탁인 경우에는 소유자한테 보증금 든 거는 준 거는 그 계약으로 인정해주지 않는다.
특히 신탁법은 더더욱 중요해요. 그렇죠. 그 사람은 관리인이죠.
예, 그 사람은 위임자예요.
위임자예요.
위임자. 신탁한테 위임한, 언제든지 그 계약을 해지하면 다시 가져올 수 있는 사람. 이건 전소유자도 아니에요.
그렇죠.
위임한 사람.
위임자죠.
법적 지위가 위임자입니다. 그러니까 이 계약을 신탁회사에 위임했다는 얘기예요.
소유주권이 넘어가 버린 거죠. 그러니까 간단하게 말하면.
소유권이 지금 신탁에 판 것도 아니고 언제든 다시 가져올 수 있는, 예, 예, 위임된 상태이기 때문에 소유자, 전소유자라고 하기는 그렇죠.
가져올 수는 있지만 위임돼 있는 거죠.
위임자하고 한 계약은
근데 신탁하기 전 날짜, 그렇죠.
들어온 사람은 괜찮죠.
전 날짜는 아직 그 사람이 소유자니까.
그렇죠. 신탁하기 전에 들어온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왜냐하면 세대수가 많잖아요. 한 사람이 한꺼번에 안 들어오잖아요. 신탁 대출 받기 전에 일부 들어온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한 두세 명.
네.
그 사람들은 신탁회사에서 대출을 해줄 때 그 다 확인한단 말이에요.
그렇죠.
가가호호 다 확인합니다. 이 계약서가 맞냐, 이 금액 맞냐 다, 다 확인하거든요.
당연하죠. 계약서 다 맞는지.
그런데 그 사람들을 준 금액을 빼고 나머지 금액을 책장에서 대출을 해준 이후에 들어온 사람들은 최우선 변제에 해당이 안 된다. 전소유자하고, 아니, 위임자하고 계약하면 신탁회사에서 계약해야 된다.
그렇죠.
그리고 신탁회사는 그때 계약했을 때 최우선 변제를 물어줘야 되는 사람만큼 만약에 들어오는 경우에는 그 대출을 갚으라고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알하우스를 저도 뉴스를 쭉 다시 읽어봤는데, 어, 뉴스를 기사한 기자도 좀 잘 모르더라고요.
잘 몰라. 네.
그래서 어, 네.
핵심은 그게 아니에요. 첫 번째, 부동산 말도 믿지 말고 의심을 해야 돼. 제일 중요한 건 법이고 배당 순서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사람이 전 소유자가, 그러니까 위탁자죠. 이, 이, 이 위탁한 이, 이 위탁자가 왜 사기죄로 들어갔지? 근데 도처는 도저히 이해가 안 가더라고요.
사기죠. 왜냐면 전세인데 월세로 바꿔가지고 새마을금고에 대출을 받았잖아요.
아, 그게 그 문제, 아니, 먼저 월세를 놓았어요, 이 사람이. 기, 뉴스를 쭉 읽어보면,
그건 전소유자고 새로 산 사람
그러니까 신탁하기 전에, 그러니까 전, 신탁하기 전에 전 소유자는 월세를 놨다고요. 그리고 이 사람이 인수를 해서 신탁에 넘겼어요. 대출을 더 받기 위해서. 그리고 난 다음에 월세입자들한테 가서 전세로 바-, 내가 더 싸게 해줄 테니까 전세로 하자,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
가서 전세로 계약하자. 예.
그러면
시세가 일억인데 나는 너한테 오천에 전세를 주겠다.
네. 네.
그리고 살아보니까 편하고 과연 이 주위의 시세가 일억인데 예, 살아보니까 문제가 없었다 말이에요.
그동안 일, 이 년 사실 문제가 없었단 말이에요. 근데 새로운 주인이 바뀌었고, 또 신탁회사는 어떤 경우도 공매, 공매 외에는 뭐 경매가 들어올 수가 없는 상황이 벌-, 벌어지는 거죠.
거기서 맹점이 생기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게 신탁대출이 신탁대출이 있는 물건은 이 뒤에 있는 임차인들이 집주인을 상대로 뭐 임대차 보호법 뭐 반환 청구 소송을 해서 승소한 판결문을 받았다 하더라도 강제경매를 넣을 수 없다.
그러니까 안전했단 말이에요, 사실은. 이론상으로는. 없어요.
예, 고, 신탁대출이 있는 이 상태에서는 그 신탁회사만이 공매를 넣을 수, 그 뒤에 있는 가압류권자나 그 뒤에 있는 뭐, 뭐, 뭐 예를 들어 뭐 임차권 내지 다 그 사람들은 넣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네, 공, 경매 자체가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더 안전한 거를 이 사람들은 착각을 한 거죠. 내가 봤을 때는, 그러니까 이게 전세, 전세 계약을 할 때 신탁회사하고 계약을 해야 된다는 거를 잊어먹고, 이사, 내가, 내가 주인이니까.
계약을 했어야 돼야지. 예. 집주인 이 눈앞에 있잖아요. 찾아왔잖아. 내가 새로 샀다고.
어.
거기서 사람들이 착각하는 거죠.
그래서 착각해버린 거예요.
예. 그리고 그, 그 내용을 쓴 기사, 그 기자님도 사실 정확하게 이해는 못 하셨다.
네, 잠깐 끊고 갈게요. 다시. 자, 또 갑니다.
몇 분이나 진행됐어요.
십이 분.
네. 그래서 이게 신탁 대출이 있는 물건은 이제 일단은 집주인하고 계약을 하면 안 되고 그 최우선 변제에 해당이 안 된다는 걸 아셔야 돼.
그러니까, 그러니까 위탁자는 계약, 소유권이, 소유자가 아니에요.
예, 소유, 그 계약은 무효다.
무효죠.
예, 그 계약은, 예, 그 계약은 인정 못 받는다.
그러니까 사기가 완전, 완전한 사기.
우리가 보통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경매와 개시결정 이전에 들어간 사람들은 최우선, 그, 그 최우선, 그 근저당권 설정 일 해당하는 해에 최우선 변제.
일.
근데 신탁은 근저당이 아니단 말이에요.
그렇죠. 소유권이 옮긴 거라고.
예.
사, 그러니까 소유자가 바뀌어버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걸 착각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왜냐하면 신탁, 내가 신탁회사에 넘겼어도 사실은 내가 소유자라, 소유자는 맞아요. 언제든지 신탁 계약을 해지하면 내가 나한테 다시 돌아오니까.
신탁하면, 해지하면 가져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어, 이 사람이 주인이고 이 사람 신탁회사는 뭐 바지다 이렇게 생각하는 건데
신탁이 되어 있는 물건은 재산세나 이런 어떤 뭐 세금도 일단 신탁회사로 부과되고, 지금 그래서 이 신탁회사에 해놓고 국세지방세를 체납을 하는 경우로 악용이 되기도 해요.
다 신탁회사에서 예전에는 그랬죠. 예전에는 많이 그랬죠. 왜냐하면 신탁회사에다가 신탁을 해놓으면 지방세, 재산세가 예, 그러니까 자기한테 부과가 안 됐기 때문에.
예. 완납이 발급되니까. 네. 자기한테 부과 안 됐기 때문에. 예. 그래서 엄청나게 뭐 어마어마한 국세 지방세가 어, 체납돼 있다 하더라도 완납이 발급 가능했다. 이게 또 네, 써먹을 수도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그거를 대출할 때 써먹었죠, 사람.
왜냐하면 이게 금액이 얼마 안 될 때는 문제가 안 되는데 장기간 오래되면은 그 금액도 강의가 커지는데 그 사람은 자기한테 부과 안 됐으니까 신탁회사에 부과됐으니까 물론 나중에 신탁하고 계약을 해지할 때 자기가 다 정산해야 되지만 그 기간 동안 국세, 지방세 완납이 발급이 가능하다.
오래되고 금액이 커지면 해지할 때 다 정리를 정산을 하고 와요. 발급돼요. 그러니까 은행에서는 이 사람한테는 아무 문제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을 상대로 계속 은행에서는 대출을 실행해 주죠.
그래서 신탁대출을 받을 때는 신탁대출을 해, 해주는 그 건물에 그 건물을 특정하여 국세지방세 완납을 또 발급을 해, 해 라고 합니다.
그렇죠.
신탁회사에서는. 그리고 신탁대출 해줄 때는 그 뒤에 발생할 최우선 변제금만큼 대출을 더해주기 때문에 그 뒤에 들어온 최우선 변제에 해당 사람을 인정 안 해주고 혹시라도 그 전에 들어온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들은 인정해준다.
안 해주죠. 그 사람들 인정해 주죠. 예.
그게 핵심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신탁대출이 있는 부동산엔 절대로
근데 제가 봤을 때 젊은 사람들이 공부를 많이 해요. 부동산 공부를 많이 하는데
잘 없는 경우인데 이 지금 대학가에 이제 월세 안 살고 전세 살려고 했다가 이런 경우가 뭐 일 년에 한 번, 이 년에 한 번 어렵지 않게 많이 발생해요.
아니요. 아니, 의외로 많이 발생해요. 왜냐하면 요즘 어, 대출 규제를 하다 보니까 이런 대출이 이제 신탁 대출이 많이 늘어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얼마 전에 하월곡동에 우리 낙찰 받아가지고 그 세놓은 거 있잖아요. 부동산에서 신탁이 신탁으로 돼 있으니까 세를 못 놔요. 아니 신탁회사에서 계약서를 써준다고 해도
신탁회사에서 계약서 써주러 옵니다.
왜?
네, 그게 신탁회사가 할 일이에요.
그리고 또 위임자, 위임자한테 신탁회사가 위임장까지 다 줘요. 다시. 네가 대신 계약해서 이 금액만큼 나한테 입금해라.
음, 음.
이렇게 계약서 위임도 해준단 말이에요. 근데 그 위임 계약서까지 받았는데
이해를 못해.
부동산에서는 이게 뭔 소리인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자꾸 어 그러니까 내가 봐도 부동산, 그러니까 부동산이 그냥 가만히 입 다물고 가만히 있으면 내가 이렇게 설명을 할 텐데, 내가 설명한 거에 대해서 엉뚱한 소리를 하니까 자꾸 부정적인 소리를 하니까 누가 자기 돈 몇 천만 원씩 내는데 그렇게 조금이라도 이상한 소리 하면 아, 나 그럼 다른 집 하지 이렇게 돼버리잖아요. 그래서
근데 이 알하우스가 위치도 좋고 층수도 좋고 입구의 어떤 보안이나 고시원에, 고시원에 있는 사람들이 봤을 때 그게 만약에 하나하나 개별 호수로 그 등기된 오피스텔 예, 있다면 이런 문제가 안 일어났죠.
예, 엄청 좋았죠. 세대수도 컸고 개별 등기였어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그 많은 세대가 한 사람의 소유자인데 거기에 들어와 있는 사람들의 금액이 시세보다 만약에 반값이라면 뭐 실제로 경매 넘어가도 싸게 들어왔으니까 내가 보장 받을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을 하고 많은 사람들은 계약 당시에 경매까지를 생각 안 하죠.
그러니까 지금 이 알하우스에서 여러 사람들이 피해를 본 이유가 뭐냐면, 첫 번째 부동산에서 공문을 본, 그 신탁, 신탁에다가 질의한 거예요.
보여준 게 실패지. 예.
문의를 해가지고 신탁회사에서 공문을 보내줬어요. 그, 그 보험, 부동산에다가. 이 부동산이 신탁법을 몰랐던 게 문제고,
그 골자는 이제 선순위를 인정한다는 내용이에요.
선순위 인정한다는 거였죠.
예. 부동산이 그걸 몰랐는지 알았는지는 우리가 알 수 없어요. 우리 지금 입장에서는
아니, 뭐, 뭐, 아니, 근데 부동산에서 계약, 계약을 해주면서 이게 부동산에서 그 계약을 해줬어요. 그 공문을 보고. 나 후순위 들어온 사람들한테. 근데 문제는 부동산이 정확하게 알았으면 신탁회사가 소유자라는 거를 인지를 했으면 신탁회사에 계약서를 써야, 써달, 쓰자고 그랬었겠죠.
임대인을 신탁으로 해야지.
그렇죠. 근데 전 소유자를 임대인으로 해, 해가지고 계약, 예, 위임자를 계약 소유자, 예, 계약자로 해가지고 계약서를 작성한 게 이게 불법이 된 거죠.
위임자, 위임자.
그래서
그래서 그 계약으로 계약한 사람들은 임대차 보호법 보호를 받지 못한다.
전혀 못 받은 거예요.
예. 그리고 이 물건이 지금 공매기 때문에 인도명령이 안 돼요. 이제 명도 소송을 해야 돼서 아마 명도 소송에 대한 부담이 크고 세대도 많고 해서 아마 또 공매는 원래 경매보다 낙찰가가 좀 떨어지거든요.
명도 소송해야 돼. 어, 지금 음, 임차인이 뭐 백 명 넘으니까 그 사람들이, 그 사람들이, 그 사람들을 상대로 하려면 임대차 소송을 개별로 다 해야 되니까 명도 소송을
백사십삼 명 정도 된다고 하는데 어마어마한 사이즈죠. 아마 그래서 낙찰가도 많이 떨어지지 않을까. 아, 세상.
아, 지금 사십억인가 오십억에 낙찰이 된 걸로 알아요.
낙찰 됐나요?
아마 그, 그금까지 떨어져 있어요. 낙찰됐는지 안 됐는지.
근데 명도 비용이 아주 어마어마할 거다라고.
어마어마하게 발생. 예.
그래서 그 부담 때문에, 예, 그, 그 부담이 있어요.
그리고 자기들이 목숨 걸고 안 나간다고 좀 써요.
그래서 아마 개인은 낙찰을 받기가 만만치 않을 보입니다.
그리고 명도에 재산권 행사하는 데까지 시간이 좀 많이 들어요.
예. 예, 세 많이 걸린 큰 돈이 잠긴다.
예.
그리고
근데 이게 신탁 물건이 아니었으면 명도 문제가 좀 덜 했으니까
간단했죠. 세입자가 더 고통받죠, 그러면.
그렇죠.
더 빨리 강제집행, 인도명령으로 다 끝나버리죠.
인도명령으로 끝내버리니까.
예.
근데 이거는 신, 명도 소송을 해야 되니까 일 심 이기면 보통 명도소송 팔 개월, 빨라야 팔 개월인데 팔 개월 후에 만약에 승소를 했어요? 그러면 항, 아, 항고하고 항소하고 그러면 뭐, 뭐 휙 가는 거죠.
한 이, 삼 년 뭐 가질 수도, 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낙찰가가 많이 떨어지지 않을까.
그리고 그 사람들 상대로 부당이익금 반환 청구해도
영등포에 있는 알하우스는 이게 그 임대차 보호법에 보호받지 못하는 계약이었다는 게 치명적인 어떤,
그렇죠. 그리고 명도소송이 굉장히 어려워요.
예, 명도소송이 어렵다. 사람도 많고.
왜냐하면 일 심 아무리 빨라도 팔 개월이에요. 네. 그 다음에 이 심, 삼 심 간단 말이에요. 대법원까지 간다면 보통 이 년 반에서 삼 년. 대법원에서 빨리 판결을 안 해준다면 그러면 사, 오 년 그냥 가버리죠. 그러면
근데 이게 지금 뭐야, 만약에 일 심 패한다면
가집행할 수 있는데,
그 가집행할 수도 있고, 또 문제는
근데 가집행에 대한 집행정지 신탁.
공, 공, 공탁이 또 발생할 수도 있지 않을까요?
근데 이, 이,
변호사 비용하고 공탁 비용이 또
이거는 지금 명도소송이기 때문에 공탁할 돈은 없죠. 왜냐하면 그동안 임, 임료, 미납한 임료에 대해서 부당이익금에 반해서 부당이익금을 반환 청구를 이쪽에서 했다면 그걸 가지고 어, 그 금액은 공탁을 해야 되겠지만, 만약에 이 명도소송하면서 그 임료 청구도 같이 안 하고 그냥 명도소송만 했다면 공탁할 돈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그냥 이심이 진행되는 거죠.
뭐 어떻게 나올지는 낙찰자가 판단할, 예, 판단할 부분인데,
가집행 정지 신청을 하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어, 낙찰자가
어차피 이기지 못하는 소송에 오래 사는 의미밖에는 없는 소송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뭐 승소한다고 자기 돈 돌려받을 수는 없다.
그렇게 되면
그 기간 동안 사는 거, 예.
그렇죠. 그렇게 되면 이, 이런 경우에는 이제 낙찰자가 세입자들하고 일정 부분을 내가 인정을 해줄게 이렇게 가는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삼 년 늦어도 사, 아무리 빨라도 삼 년까지.
서로 손해나니까.
예.
예.
이제 서, 아니죠. 세입자들은 서로 손을 나눌 일이 없죠. 어차피
세입자도 만약에 그 기간 동안에 그
날리는 거잖아요. 이 사람들 보증금은 지금 다 날린,
날렸는데 낙찰자가 바뀐 이후에 소송하느라고 길게 깐 기간에 그 임료가 나중에 자기한테 청구될 수도 있어요.
청구되겠죠. 아니, 청구되죠.
예, 그러니까 무작정 시간 끌면 안 된다고 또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낙찰자도 그렇고, 낙찰자는 워낙 큰 돈이 들어갔을 테니까
참 안타까운 사연이고, 진짜 우리가, 아, 그, 예, 난감한데 결국은 법대로 판단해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이걸 모르면 본인만 피해가 가니까, 특히 여러 세대가 같이 사는 세대일 경우에는 임대차 보호법에 대해서 숙지를 해야 되고, 특히 신탁대출이 있는 물건은
난감한 경우죠, 사실. 좀 숙지를 해야 돼요. 그리고 이 경우는 임대차 보호법하고 신탁법하고 충돌할 때 누가 이기냐.
네.
그리고 어, 내가 이긴 쪽이 우선이잖아요. 그런 부분을 조금 더 신경을 써야 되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이게 신탁이 되면 경,
근데 아마도 지금 저희가 오늘 설명해 드렸어도 이 용어나 이 절차가 낯설기 때문에 한 번만에 이해하기가 어려우실 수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어, 반복적으로도 말씀드리지만 저희가 이 구월 달에 그 내용을 아주 빌라와 아파트만 콕콕 집어서 제일, 제일 먼저 우리가 주거시설부터 시작한 그걸 뭐 사든 임대를 얻든 그렇기 때문에 그 빌라와 아파트 편에서 다시 한번 이 부분을 장세하게 한번 다뤄드리겠습니다.
예. 그리고 신탁재산은 경매가 나오지 않는다.
않는다. 예, 공매로 진행한다.
예.
그리고 나머지 채권자들이 경매나 공매를 진행할 수가 없다. 신탁 대출한 그 은행만 공매에 넣을 수 있다.
공매를 진행할 수 있다.
예, 예, 그거를 잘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